오늘 본문을 가지고 너희는 기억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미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날은 반드시 찾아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날이 오면 바벨론에게 포로된 이스라엘 민족을 자유하게 하시며 폐허가 된 시온을 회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이 겪고 있는 상황은 정반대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강대국에게 시달리다가 드디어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해서 나라를 잃는 슬픔을, 그 아픔을 겪었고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게 끌려가 매인자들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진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어디 전쟁 포로로 끌려가서 그 전쟁 포로의 생활을 겪진 않지만 매일 눈을 뜨면 내 앞에 있는 문제들, 내 앞에 있는 그 관계의 문제, 물질의 문제 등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그 문제들, 여러 가지 겪고 있는 그 걱정, 근심, 어려움, 그 불안, 그 두려움으로 인해 묶인 우리의 인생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어딘가에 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는 우리가 부른 그 찬양의 고백처럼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시들은 우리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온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소망을 주시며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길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와 같은 상황에서도 이러한 상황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어려움을 느끼지 못하고 답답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록 지금 자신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다고 할지라도 강대국인 바벨론이 자신들을 보호해주고 있고 이전보다 훨씬 먹을 것이 풍부해졌으며 선진 문화를 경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예전보다 이들은 자신의 삶이 삶의 질이 높아졌다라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알고 바벨론에 끌려간 그 포로 1세대들이 다 죽고 거기서 나고 자란 포로 2세대, 3세대들이 보기에는 지금까지 자신들이 듣고 알고 있었던 하나님보다 자신들을 지금 먹고 살게 해주는 바벨론의 신인 마르둑이, 바벨론의 신인 느보가, 바벨론의 신인 벨이 더 강한 신인 것 같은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들은 그 바벨론의 신들을 따르는 것이 더 현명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보다 자신들이 있는 그곳에서 그 바벨론의 신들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믿음을 보이는 그 남은 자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는 이런 사람들을 1절 본문에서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라고 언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사람들에게 내 말을 듣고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구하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이런 말씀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과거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세상에 발을 붙이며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발버둥을 치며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금까지 인도한 것을 기억하며 너희의 과거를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1절 후반부를 살펴보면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의 뜻은 우리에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그 창조하셨을 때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새벽 예배 때 창세기 강해 말씀을 전하시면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흙과 먼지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무 보잘것없는 그 흙과 먼지로 지음을 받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떠낸 반석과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흙과 그 먼지와 같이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을 때부터 지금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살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라, 우리가 생각해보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2절의 말씀을 통해 너희의 과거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그 아브라함과 사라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고대 사회에서 이 자식이 없었다는 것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고 눈초리를 받으며 비참한 생활을 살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그들의 나이를 살펴보면, 그들의 나이를 생각해보면 그들은 이제 앞으로 자식을 낳을 가능성조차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들의 인생 앞에 놓인 것은 깜깜한 미래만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셔서 소망을 주시고 약속하신 대로 그 자손을 낳을 수 있는 그 복을 누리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소망을 주시며 이와 같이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과거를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도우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여 앞으로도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기념했던 것처럼 우리 역시 나에게 지금까지 부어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7장 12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막막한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광야와 같이 아무도 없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러한 어려움을 겪어야 하느냐고, 왜 나만 이러한 상황을 겪어야 하느냐고 생각이 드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더욱 하나님만을 붙잡고 부르짖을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의 인생을 만드시고 이끌어 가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만을 붙잡고 우리의 막힌 문제를 돌파해 나갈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3절의 말씀처럼 무너진 곳을 다시 세우시고 사막과 광야와 같이 막막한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께서 생명이 넘치는 곳으로 변화시켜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감사함을 맛보게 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 나에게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고 나아갈 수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광을 우리 모두가 맛볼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기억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말씀하시는 것은 내게 귀를 기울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들어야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알고 우리의 마음에 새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의 듣는 귀가 열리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각, 나의 감정, 상한 나의 마음, 내 안에 틀에 박힌 것들을 가지고 각자의 소견대로 걸어가며 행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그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나에게 귀를 기울이고 율법이, 그 말씀이 나에게서부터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이란 지시, 교훈, 관습, 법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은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세상 가운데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친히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안에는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 방향성과 하나님의 기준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지킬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신명기 26장 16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26장 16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들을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를 드리는 삶, 내 몸과 같이 다른 이웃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삶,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는 삶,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나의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드리는 모습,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날마다 말씀 안에서 세워지길 원하시며 그 말씀 안에서 거하는 삶을 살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줄 믿습니다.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지키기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삶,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내 머릿속에서 내 눈에서 그 말씀이 떠나지 않는 것. 우리가 성경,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읽어가는 모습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을 가까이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신명기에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나에게 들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집에 앉아 있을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가까이 하여서 손목에 메고 미간에 표를 삼고 문설주와 문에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이 계속해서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가까워야지만 우리는 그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지금까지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중 한 사람인 아브라함 링컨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없었다면 우리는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없을 것이다. 내가 믿기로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길 원합니다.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선물로 알게 해주신 그 지혜를 간직하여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 빛을 잃지 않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칭찬을 받는 자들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온전히 붙잡으며 살아갈 때 우리는 1절의 말씀처럼 이 세상의 남은 자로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자녀들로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공급해 주셨던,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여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광을 맛보며 온전한 자녀로 세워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하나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어렵고 힘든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소망이신, 우리의 빛이신 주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